욥하면 축복, 축복하면 욥이어야 하는데 이제는 욥하면 고난, 고난하면 욥이라고 하는 정말 가당치도 않는 등식이 성립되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왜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이렇게 애쓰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제게 하나님 왜 이런 고난을 허락해 주십니까? 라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항변하기 전에 정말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이 질문이 우리에게 먼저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또한 여러분, 의인의 고난, 악인의 형통이라고 하는 역설을 우리가 바라볼 때 이제는요, 믿음은 축복이다라는 이 공식에 더 이상 매이시지 않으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의롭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가르침은 있지만, 그렇다고 여러분 의인에게 고난이 없다라는 가르침은 더더욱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믿음은 만사형통이다라는 이 법칙은 애초부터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공식 자체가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축복을 위해서, 내 인생이 형통하기 위해서 그것만 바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있다면 첫째, 죄사함을 받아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 구원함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설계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이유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자, 마지막, 결국 의인의 고난과 악인의 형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을 확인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낙차하는 것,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요? 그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고난 속에 평소 때는 깨닫지 못했던 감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 때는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까지 흔들리지는 마십시오. 악인의 형통 속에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와도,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증명해낼 수 있는 금촌중앙침례교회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